들어간다.
<gasps> 우와, 신기하다. 우와, 신기하다.
자, 102쪽에 9번 한번 봐보겠습니다. 문제 같이 한번 읽어보자, 여러분. 분수를 가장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늘어놓았다. 기역이 될 수 있는 수 중 가장 큰 수와 니은이 될 수 있는 수 중 가장 작은 수의 차를 구하라 했지.
가장 작은 수. 아, 차를 구하는 거구나.
여러분, 수학에서 차라는 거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다. 뭐라고?
네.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겁니다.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야. 일단 한번 적어볼게요.
3이다, 3.
3분의 2.
3, 3.
와우, 괴롭다. 다 적어내냐? 기역 3분의 4, 7분의 니은, 14분의 3. 담비 보이냐? 자, 여러분, 여기는 분모는 다 안 나와 있지. 근데 뭔 다 나와 있어? 이루.
분자.
그렇지. 우리가 수를 비교할 때는 분자를 같게 만들거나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는 게 좋다고 배웠잖아. 여기서 뭘 같게 만들어주는 게 좋겠어?
분자.
그렇지.
어?
분자가 다 있으니까.
선생님, 근데 저거 기역 니은 빼면 다 3이니까 분모를 더 쉬울 것 같아요.
네. 자, 뭘로 통일시킬 거라면 28로 통일시킨다. 뭐라고?
28로 통일시킬 겁니다.
28.
28. 자, 간다. 그러면은 여기는 28이니까 14를 곱하는 거죠? 그러면 얼마지? 14 곱하면 28이고 밑에는 42다. 이렇게. 되냐? 자, 여기는 또 7을 곱해볼게.
네.
그러면 28 곱하기 기역 곱하기 7이다.
네.
자, 여기는 7을 곱해야 되죠? 28 21.
332.
되냐? 자, 여기는 4를 곱하면 28이죠? 뭐야? 4, 니은 곱하기 4 이렇게 되겠죠.
4.
자, 여기는 28이니까 담배 얼마 곱해야 돼?
여기요? 잠깐만요.
정답 2. 2.
그렇지, 2지. 담배 말했지 방금? 아, 기억 좋다. 근데 크게 말하는 게 좋아. 자, 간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는 뭐 사이에 있어야 돼? 준서, 여기 있는 이 숫자는 뭐 사이에 있어야 돼?
네, 뭐라고요? 어, 그, 6과 21 사이.
그렇지. 앞뒤로 6하고 21 적혔잖아. 그 사이에 있는 숫자가 돼야 되지. 자, 1호. 그럼 니은에 뭐하고 뭐가 와야 되냐? 1은 돼야 안 돼?
네. 안 돼요.
돼요.
2는?
안 돼요.
돼요.
누가 안 된다고 했어?
저요.
여기, 여기요.
생각하고 말해야 돼.
응? 저 그냥 2인 줄 알았어요.
6하고 21 사이. 6하고 21, 6하고, 좋아. 6하고 21 사이니까 여기 2 들어오면 8이잖아?
네.
그럼 2부터 무슨 수가 들어올 수 있어? 도영이. 2부터 어디까지 들어올 수 있어, 니은은?
5까지?
5까지.
그렇지, 5까지. 좋아. 은재야, 여기는 뭐랑 뭐 들어올 수 있냐? 3 돼, 안 돼? 글자 좀 엉망진창이냐? 여기 40이다. 3은 돼, 안 돼?
안 돼.
21보다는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21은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안 되지. 그럼 3은 안 된다? 오케이. 그러면 4는 되죠? 자, 42는 안 되지. 6은 돼, 안 돼? 안 되지. 들어올 수 있는 숫자는 두 개밖에 없네요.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죠?
기억이 안 돼요.
9의 차.
기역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 얼마야?
몰라요.
5,
5지. 자, 그 다음에 니은이 될 수 있는 수 중 가장 작은 수는 2지.
2.
둘의 차이니까 얼마야?
3, 3, 3.
3.
맞았다.
3이 답이 되겠네요.
이게 다야.
되냐? 되냐? 우리가 분수를 비교할 수 있는 수단은 두 가지다.
있습니다.
분자를 통일하거나 분모를 똑같게 만들어주거나. 되냐? 분자를 같게 만들어준다는 생각이 좀 더 어려운 생각이다, 여러분. 되냐? 자, 그 다음에 뭐냐? 10번 가자.
저 찍어볼게요.
10번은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라겠지.
네.
분모를 같게 만들거나 분자를 같게 만들어야지. 근데 숫자가 너무나 괴롭죠?
네, 부모는 좀, 네.
근데 숫자가 너무 괴롭지? 방법 없어. 그냥 해야 돼.
선생님 찍어도 6분의 1이에요.
그래서 답은 뭐다?
확률이.
곱하기로 다 할 수밖에 없어. 121분의 6, 147분의 5, 169분의 얼마다?
아, 인생 쓰다.
4다. 이게 답이다. 되냐?
그게 답이라고요?
121.
이게 답이야.
예?
근데 애초에 이게 찍어도 6분의 1입니다, 확률이.
네, 통분을 해서 만들어 봐야 돼. 비교하고 비교하고 이렇게 하면 된다.
근데 똑같은데요? 답이?
그래도 이게 답이야. 되냐? 이 문제는 뭐랄까 계산이 어려워서 그냥 계산이 커서 그냥 어려운 문제다.
한 개를 더 줘야
떡 좋은 문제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이렇게 답이 된다. 이루 하고 있냐?
네.
자, 그 다음에 11번 가볼게요. 분모가 40인 진분수 중 기약분수가 아닌 것은 모두 몇 개냐? 와우, 괴롭다 이거.
귀찮은 문제.
와, 괴롭다.
귀차니즘.
와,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일단 한번 봐보자.
왜 얘가 계속 뒤에서 잘 풀어요.
와,
이래요.
자, 가보자. 준서야, 집중해.
네? 네. 네.
어디 보자. 일단은 40분의 1이죠. 자, 이 문제는 여러분 조금 여러분 수준에서는 어려운 문제다.
아,
자, 제가 질문은 대답은 할 수 있을 거야, 이 문제. 자, 민재야, 분수가 몇 개야?
39.
그렇지, 39개. 첫 번째부터 39번째까지. 이루야 맞냐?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몇 개의 분수를 관찰하라는 이야기야?
39개.
39개지. 이게 너희들 생각이 가슴이 답답하고 괴로워, 안 괴로워?
괴롭죠.
그거예요.
괴롭지. 아, 괴롭다.
생각.
질문을 한번 해볼게. 여기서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 기약분수가 아닌 거 고르라고 했지. 그럼 기약분수인 거를 빼면 기약분수가 아닌 거지. 되고 있냐? 자, 이루 기약분수가 아니란 이야기는 40하고 약분이 된다는 이야기야, 안 된다는 이야기야?
안 된다.
40하고 약분이 된다는 이야기잖아.
된다.
기약분수가 아니라는 거는. 됐냐? 기약분수라는 건 40하고 약분이 된다, 안 된다?
안
안 된다는 이야기고, 기약분수가 된다는 이야기는 40하고 약분이 안 된다는 이야기.
네. 아.
기약분수 되고 있지? 내 말 잘 따라와. 기약분수가 된다는 이야기는 40하고 약분이 안 된다는 뜻이잖아. 되고 있냐?
네.
자, 그러면 40하고 약분이 안 되는 걸 한번 찾아볼게. 그러면 나머지는 다 뭐야? 40하고 약분이 되는 것들이잖아. 되냐? 자, 왜냐면 40하고 약분이 안 되는 걸 찾는 게 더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됐어? 약분이 된다는 이야기는 너하고 너가 뭐야? 뭘 공통으로 갖고 있다는 이야기야?
공약.
약수를, 그렇지. 공약수를 공통으로 가진다는 이야기잖아. 그러면 40의 공약수가 뭔지 관찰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되고 있냐?
외롭다.
자, 한번 간다. 자, 40을 잘게 잘게 쪼개본다. 40을 잘게 잘게 쪼개볼게요. 4 곱하기 10이잖아. 그 다음에 뭐도 있어? 잘게 잘게 쪼개면 이렇게 되지? 맞냐?
맞을 거예요. 아, 아니.
되고 있냐?
네.
되고 있냐?
네.
자, 그러면 40 뭐랑 뭘 갖고 있어? 2하고 5를 가지고 있지?
네.
그러면 40하고 약분이 되려면 2하고 5가 있으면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돼요.
자, 40 있다. 약분 돼, 안 돼?
안 돼요.
약분 되지?
아, 돼요.
2가 있으니까 약분이 되잖아. 그러니까 분자에 2하고 5가 없으면 약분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된다.
되고 있냐? 좀 어렵다. 그러면 분자에 2하고 5가 없는 것들로 모아놓으면 된다, 이런 뜻인 거지.
되고 있냐?
네.
자, 그러면 간단히 한번 가보자. 뭐 다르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른 것도 돼? 자, 일단 짝수는 되냐 안 되냐?
돼요.
짝수.
네.
짝수 안 되지? 짝수는 2, 4, 6, 8이잖아. 다 2를 가지고 있어, 안 가지고 있어?
아, 갖고 있어요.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잖아. 그러면 39개 중에 뭐야? 짝수는 다 안 된다 이 말이지. 그러면 숫자가 어떻게 돼?
반으로 줄어요.
절반으로 줄어버린다 이 말이지. 됐어? 자, 그 다음에 기약분수라고 했으니까 1은 되냐 안 되냐?
돼요.
3은?
돼요.
돼요.
5는?
안 돼요.
안 돼요.
아, 5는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7은?
안 돼요.
안 돼요.
8. 8은 짝수인데 생각할 필요도 없지. 9는?
안 돼요.
안 돼요.
그지? 약분 안 되잖아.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이제 11, 13, 15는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안 되지. 되고 있냐? 15. 그 다음에 17. 그 다음에 19. 되고 있냐? 그 다음에 21은 돼, 안 돼? 되지?
네.
23, 25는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27은 되고,
9 돼요.
29는 되고, 31,
돼요.
33, 35는 안 되지. 5니까. 그 다음에 37, 그 다음에 39.
7.
그래서 되는 거 몇 개?
아이. 되는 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15개요?
는 틀렸다 이 말이지. 됐냐? 자, 뭐 어디까지 봐야 되냐고.
정답이 15개가 맞나요?
뭐, 여기 몇 개 다시 하자. 짝수는 다 안 돼. 1, 3, 에이?
16개요.
나 뭘 빼먹었나? 7, 9, 30 빼먹었어?
아까 30 빼먹었잖아요.
11, 13, 17, 19, 21, 23. 홀수는 싹 다 안 되고. 홀수 몇 개지 지금 여러분? 잠깐만, 답이? 아, 기약분수가 아닌 거구나.
아!
이건 기약분수지. 기약분수가 몇 개야 여러분?
아까 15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개냐?
16개입니다.
답이 16개.
그러면 39에서 16개 뺀 건 다 약분이 된다는 이야기죠.
네.
얼마?
23.
23개가 답이다. 됐냐? 여러분 이 정도의 숫자는 셀 수 있겠죠?
아니요.
됐냐?
나중에 겁나 커질 수.
이거 스텝 5 문제다. 이 정도 쓰는 거는 가능했으면 좋겠다. 물론 조용하네.
스텝 18 아니야?
물론 다른 방법도 있어. 근데 이 정도 쓸 수 있는 건 연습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하다가 여기 안경 있는 이게 떨어졌어요.
됐냐? 자, 넘어가자. 12번 가자. 오늘은 여기까지 풀어야 될 것 같네.
안경이 못 버티나 봐요. 안경 부서졌어요.
자, 조용하고 12번 간다. 3분의 1하고 2분의 1 사이에 이거 적었어 안 적었어? 야, 빨리 안 적어. 11번 적어놔.
아, 저거 다 적어야 돼요?
됐냐? 이거 말고 다른 방법도 있어. 근데 여러분이 이따 이 방법을 연습해서 익히도록 한다. 됐냐? 수학에서는 이렇게 푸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 됐냐? 스텝 5는 이 정도 수준으로 해갖고 풀어도 괜찮게 푼 거야.
너무한데?
아니,
숫자가 나중에 너무 많아지면 그때는 다른 것도 보여줄 거다.
아니, 정답이 어딘가요?
응? 39에서 방금 16 빼면 답이 얼마야?
23개.
23이 이게 답이야, 여러분.
무슨
적어놓고 이 정도 수준의 문제를 풀 수 있는 연습을 해놔라. 이 정도 문제 풀이는 가능해줘야 돼. 써서 푸는 거야.
아우? 아우? 안 보여요. 이해가 안 가는데.
이거 기약분수가 아닌 거야. 기약분수를 찾아서 기약분수를 도영아, 전체에서 기약분수를 빼면 기약분수가 아닌 거지.
네? 네.
그렇게 보여준 거야. 됐냐?
네.
자, 이제 개수가 많아지면 이 방법으로는 너무 풀기가 힘들어. 그때 또 다른 방법이 있어. 그러나 일단 이렇게 푸는 연습한다. 자, 그 다음에 12번. 3분의 1과 2분의 1 사이에 3개의 기약분수를 넣어서 5개의 분수를 뭔 말이야? 5개의 분수를 통분하였더니 5개의 분수가 분자가 연속한 자연수가 되었다. 3분의 1과 2분의 1 사이에 넣은 3개의 기약분수를 구하시오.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된 사람? 야, 책 안 읽냐? 3분의 1하고 2분의 1 사이에 3개의 기약분수를 넣었다겠지.
네.
그래서 5개의 분수 통분했지.
예.
그럼 5개 분수가 분자가 어떻게 됐다?
연수가 좋은.
연속이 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3분의 1과 2분의 1 사이에 3개를 뭘 넣냐 이렇게 되는 거지. 배우냐?
네.
네.
자, 3분의 1하고 2분의 1에 뭘 넣었다고?
기계분수 5개.
그렇지. 뭔가 여기 5개 넣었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2개를 통분했어. 5개를 다 통분했어.
네.
그랬더니 분자가 2, 3, 4, 5, 6 이렇게 순서대로 적혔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되냐? 그러면 도대체 어떤 녀석이 들어와야 되냐 말이지. 되냐? 5개가 통분이 된 거지. 그러면 일단 3하고 2에 뭐야?
최소 공배수 중에 하나 있다는 얘기지.
공배수.
3하고 2의 공배수 중에 하나 있다는 얘기잖아.
네. 6.
이해되냐? 여기 있는 숫자가 3하고 2 공배수도 돼야 된다 이런 뜻이잖아.
최소 공배수가 6이.
통분했을 때. 됐냐? 일단은 공배수 뭐가 있어? 6이 있지.
네.
되고 있어? 자, 6 넣어보자. 그러면 6분의 2지. 여기는 6분의 3이지.
6분의 3.
뭘 집어넣을 수 있냐 없냐?
없어요.
없지. 그러면 그 다음 최소 공배수 뭐가 있어?
12분의 4.
그렇지. 12분의 4가 있고 12분의 6.
12분의 6.
여기도 뭘 몇 개 넣을 수 있냐?
3개.
5하고 하나밖에 넣을 수 없지.
아니, 네.
아, 이것도 부족하네요. 그러면 한번 도형이 되고 있냐?
네.
통분이라는 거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들을 찾는 거잖아. 자, 그 다음에 12는 안 됐죠. 그럼 뭘 해봐야 돼 또 이제?
13.
에이,
아니지, 24, 24.
24.
에이, 24?
18?
18. 그렇지. 2 곱했고 이제 3을 곱해볼 차례잖아.
24죠.
자, 집중하고 있지? 준서야, 집중하고 있냐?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한다. 이 문제까지.
아, 이 문제까지요?
쌤 좀 그 잉크 떨어진 것 같은데요.
어, 그래? 좀 잉크 떨어진 건가? 그럼 교체.
조금
체인지. 자, 간다. 이번엔 18을 가볼게. 그러면 뭘 6을 곱한 거지?
네.
여기도 9를 곱한 거지? 여전히 몇 개가 보자. 이게 7, 8.
두 개니까.
두 개밖에 안 되지?
네, 세 개.
여기도 규칙 찾았냐 너희들?
네.
근데 이제 규칙을 찾았다면 거의 끝나버렸죠. 이번에 4를 곱해볼게. 24분의 8.
5로 하면 안 돼요. 5로 해주세요.
여기는 24분의 뭐다?
12.
12다. 9, 10, 11. 딱 몇 개 들어와?
12.
세 개 들어오지? 자, 근데 한번 해보자. 24분의 9, 24분의
10.
10, 24분의 11.
11.
뭐? 근데 이거 기하분수 아닌데? 아, 오케이. 기하분수. 자, 이게 딱 세 개 들어왔지? 됐냐? 자, 근데 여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기약분수라고 했잖아. 뭐라고?
야, 거의 안
수.
기약분수라고 했지. 이건 기약분수야 아니야?
아니에요.
맞아요.
약분해야 되겠죠? 3으로 약분하면 8분의 3이지. 자, 여기도 약분해. 되고 있냐? 약분하면 얼마야? 12분의 5.
1.
여기도 약분하면 약분 안 되네, 얘는. 그래서 기약분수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다. 왜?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니까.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다. 오늘은 여기까지. 저기 적고 정답 이거죠.
그 정답이 뭔가요? 8분의 3?
12분의 5, 24분의 11. 여기까지. 야, 준도 빨리 적어.
잠깐만요. 12, 5, 7.
적었어? 확인.
저요.
책표 확인.
해야지.
오케이. 집에서 연습해와. 나머지.